우리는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 틀이라는 이거, 이 틀, 그죠? 이 틀이란 게 뭐겠습니까? 자, 십 대 때 뭐예요? 수능. 이십 대 때 뭡니까? 뭐 좋은 직장 가기 위해서 뭐 스펙도 쌓고 뭐 그거죠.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. 삼십 대 때 뭐 연락이 또 막 부동산 취업을 해, 아, 부동산 좋은 서울 아파트 사서, 사서 그거에서 그러니까 풀 대출 받아서 그다음에 빚 연락이 갖고, 사십 대 때 또 빚 연락이 갖고, 오십 대 때서야 이제 뭐 자산가격 계속 뿜 올라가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부동산을 판다. 이 공식 안에 다 들어가가지고 여기 안에서 지금 다 노는 걸로 돼 있어요. 그걸 못한 사람들이 과연 패배잖아? 아니요. 틀을 바꿔버려요. 이 게임의 룰을 한번 좀 바꿔보자. 앞으로는 바꿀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. 룰을 한번 바꿔봐요. 이것만 경기장인가? 이 경기장 말고 이렇게 경기장을 태워봐. 여기만, 여기만, 아, 미안합니다. 욕 좀 할게. 씨발, 이것만 경기장이냐고. 경기장을 이렇게 넓게 지어. 이게 여러분의 인생 무대를 이렇게 해서 넓게 한번 해봐. 경기장을 넓혀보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한번 나갈 수 있는 거죠. 방 안에 틀어박히지, 틀어박히지 말고 한번 자살이 있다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정말. 방 안에 틀어 있지 말고 한번 밖에 나가서 산에 올라가서 한번 태양이 떠오르는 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자고. 그렇다고 내일이 대한민국 황금기는 전국이지만 우리의 청춘은 아직 이제 시작이에요. 십 대, 이십 대, 이제 삼십 대 초반 이분들 다 주세요. 아, 우리 청춘이 이제 시작이야. 여러분들은 다 청춘이에요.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면 청년이라고 말하는 그거 아닙니까? 대한민국이 전하는. 왜, 왜 청년들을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, 만 삼십사 세 여기까지 했어요? 여러분들이 다 청춘이에요. 여러분들이 다 청춘이에요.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요. 한 번만 발자국 하나만 잘 넘어가면은 더 나은 선택을 진짜 할 수 있습니다. 정말이에요. 정말이에요. 저는 모든 사람들을 다 비난할, 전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흔히 막, 뭐 큐 앤 에이 중에서도 데이터 분석하기 위해서 진짜 비전공으로 막 해가지고 막 어떻게든 이걸로 전직을 해갖고 막 한다. 저 근데 진짜 어, 막 세게 얘기했거든요. 정말로. 비전공인데 막 전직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 데이터 분석 막 파이썬 막 이런 거 다루고 막 하고 싶다. 막 근데 진짜 세게 했어요. 당신 불가능해요. 못합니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
그런데도 항상 불가능합니다 라고 하는데 이 속 안에 느낌은 그거예요. 그런다 하더라도 정말 기회를 얻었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진짜 응원을 보냅니다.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단 방향성이 중요했죠. 기존에 쌓아놨던 걸 버리지 말아라. 에이아이를 통해서는 다 같이 살 수, 다 같이 살리는 거다. 기존에 있던 걸 버리지 말아라. AI 시대에서. 데이터 분석이 있다면 하면 이제 배울 수 있는데 너무 전직으로 해가지고 막 몰빵 형식으로 해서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막 하지는 말아라. 그거 자체가 리스크적으로 갈 수 있다. 왜? 시간과 돈 투자하는 게 너무 좀 아깝지 않냐. 그걸 통해서 이 알오아이가 안 나올 텐데 이거에 대해서만 말하는 거지, 그 노력에 들어갔던 그 피와 땀, 그 흘렸었던 거, 그거에 대한 열정은 항상 응원을 합니다. 근데 그걸, 그거 자체가 이제 리스크가 너무 좀 있다고 판단해서 약간 좀 얘기를 했었던 거지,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로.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이 열정은, 아니, 제가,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 그 청춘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뭐라 평가를 하겠어요. 다만, 다만 이제 너무 지금 현재는 너무 무리니. 왜냐면 일, 이 년 걸리니까. 그것까지를 하면서, 근데 그게 너무 좋다는 거 그거 어떻게 해요? 그 선택에 대해서는. 항상 늘 말하지만 그 선택에 대해서 항상 응원을 보냅니다. 정말로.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조금 안 좋은 길에 가지면 어떡해. 원하면. 자식 이기는 부모 없어요. 무조건 자식, 아니, 자식 그 뜻이 그 맞다면 그거에 대해서 응원을 보내줘야지. 어, 어 어떡해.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저의 망상일 수도 있죠. 오히려 이 결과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. 물론 가능성이 조금 뭐 지금은 약간 좀 많이 뭐 희박한다 한들 미래는 모르지 않습니까? 아무도 몰라요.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죠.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거예요. 망상일 수도 있다고, 저의. 그래요. 맞아요. 네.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. 이거 듣는 것조차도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저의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다 라고 이제 항상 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좀 담아봤습니다. 커리어 분산 투자론. 이 한국 청년이라고 말하는데, 자, 뭐 십구 세부터 이제 서른네 세. 자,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시대를 살아갔을 때 한번 이렇게 커리어 분산으로 한번 좀 투자를 해봐라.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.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좀 여러 가지를 좀 넣어서, 왜냐면 뭐가 터질지 모르니까. 다른 나라에서 터지면 좋고, 그러면 그 나라에 가서 거기서 이제 커리어를 가지고 한번 좀 살아가는 것도, 기회를 오는 것도 괜찮지 않겠어요? 항상 누누이 말씀드린 거지만 이 티에스엠씨 이거에 대해서 부정하면 안 됩니다.
이 티에스엠씨가 이 대만, 대만에 있는 거잖아요. 얘네들 그 미국의 대만계 미국인들 에이엠디 뭐 리사수인가요? 씨이오? 그 우리가 잘 아는 건 엔비디아. 이게 다 대만 사람들이잖아요. 티에스엠씨가 왜 미쳤습니까? 매출이? 엔비디아랑 같이 하잖아요. 엔비디아만, 엔비디아만 같이 하잖아요. 그리고 미국에 있는 완전 대기업들, 빅테크 이런 사람들과 다 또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기, 이 티에스엠씨로 해갖고 지금 미쳤죠, 대만이. 아, 그런 거 보면 무조건 해외 떠나가지고 거기에서 길을 열어서 그 길을 열어주는 게 오히려 대한민국한테 또 새, 그, 또 다른 그 길을 열어줄 수 있다고 좀 보는 거예요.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죠. 한국에, 한국에 어떻게, 뭐, 한국에 뭐, 한국에서 좋은 최선을 다했는데 뭐 기회가 없으면 뭐 한국 떠날 수도 있는 거지. 그거에 대해서 비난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. 무슨 선택을 했던 간에. 여튼 자, 오늘 여기까지 얘기를 해서 약간 좀 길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이게 뭐 틀 수도 있고 말 수도 있고 정말 미래는 몰라요. 뭐 저도 모르긴 하는데 항상 늘 말하는 게 저는 너무 불안정하잖아요. 정말 미래가 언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늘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지금은 불안정성이 너무 큽니다. 그래서 항상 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, 항상 이거에 대해서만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뭐 저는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도 어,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조금 뭐 리스크적인 것들로 한번 좀 고민해보면서 좀 뭐 잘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. 더 나은 선택을 하셔서 항상 어, 응원합니다. 이 응원에는 제 자기 자신도 포함해요. 하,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. 아이고야 참 그래도 어쩌겠습니다. 꾸역꾸역 살아가야지. 뭐, 뭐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구할 수도 있어요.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럴 땐 여러분들도 저한테 조언을 많이 좀 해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좀 얘기한 걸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